어깨 한번 돌려서 긴장 풀어줄게요. 양손, 두 손 머리 위쪽으로 들어 올려서 왼손이 오른손목을 잡을 거고요. 오른손바닥 앞에 보입니다. 마시면서 척추 크게 늘렸다가 내쉴 때 왼손을 쭉 당기면서 오른손목을 당기면서 오른쪽 옆구리를 늘려줄게요. 손끝까지 힘을 쭉 싣고 호흡과 함께 조금 더 깊게 한 번 더 마셨다 내쉬면서 쭉 밀어주고 마시고 올라와 내쉬며 어깨 긴장 풀게요. 이번엔 반대로 오른손이 왼손목을 잡고 척추 길게 늘렸다 내쉬며 왼손 끝, 새끼손가락 끝까지 늘어날 수 있게 옆구리를 늘려주세요. 양 발바닥에도 힘을 싣고 허벅지 안쪽에도 힘을 실어서 발바닥이 떨어지지 않도록 할게요. 다시 올라와 천천히 손을 풀어주시는데 팔꿈치를 구부리되 뒤쪽으로 밀어내면서 직각, 그 다음 W자 모양이 됐다가 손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한 번 더 마시며 쭉 끌어올렸다가 내쉬며 팔꿈치 뒤로 밀어내 직각 상태, 더 아래로 W, 다시 손끝이 아래쪽에 향할게요. 마지막이에요. 마시고 내쉬며 최대한 뒤로 밀어내는 느낌, 손끝까지 찌릿찌릿한 느낌 전해질 수 있어요. 어깨 한 번 더 긴장 풀고 마시며 두 손 머리 위 시선 손끝 따라갔다가 천천히 손 아래쪽에 내려가서 정수리 아래쪽 상체 깊숙이 마시며 고개 들었다가 내쉴 때 차례로 두 발 뒤로 가서 손바닥 밀어내고 뒤꿈치 붙이며 down dog으로 호흡 한번 내쉬어줄게요. 이제 무릎 바닥, 발등 바닥에 캣카우 준비할게요. 마시면서 가슴 밀어내고 가슴 앞쪽 최대한 열었다 내쉴 때 복부 조이면서 꼬리뼈까지 말아서 등 위쪽으로 한 번 더 마시고 총 세 번 갑니다. 꼬리뼈 높아졌어요. 꼬리뼈 조으면서 복부까지 꽉 한번 조이고 손바닥 밀어내고 마지막 가슴 활짝 앞에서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며 괄약근 조이고 복부 조이고 발가락 걸어서 한 번 더 손바닥 밀어내면서 뒤꿈치 누르는 힘 down dog. 오른발 앞으로 두 손 번쩍 들어 올려 내쉴 때 어깨와 함께 무릎도 조금 더 직각으로 낮춰줄게요. 호흡 세 번 유지할 동안 왼쪽 무릎은 쭉 펴서 무릎 굽혀지지 않게 발날까지 붙여줍니다. 호흡 한 번 더.
양손 바닥 짚고 오른발 뒤쪽으로 가서 down dog으로 다시 뒤꿈치 붙이고 호흡 내쉬고 반대발 왼발 앞으로 와서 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무릎 직각으로 어깨 이때 힘 풀어주시고 손끝까지 힘 전해줄게요. 오른 무릎을 조금 더 펴서 최대한 안쪽까지 풀어주세요. 양손 바닥, 왼발 뒤, 무릎 바닥, 발등 바닥, 캣카우 세 번 다시 갑니다. 마시고 가슴 앞에서 위로 끌어올리세요. 내쉴 때 복부 조이고 손바닥 밀어내며 등 늘리고 다시 마십니다. 내쉬면서 등이 볼록해지게 등을 늘려주세요. 한 번 더 마십니다. 꼬리뼈 높아지고 허리 잘록해졌다가 내쉬고 발가락 걸어 down dog으로 호흡 한번 편히 내쉬어줄게요. 다시 이번에 오른발 앞으로 가지고 와서 아까 했던 포즈 무릎 직각 손끝 위 골반 더 낮추고 호흡 한 번 더. 이제 골반 열고 왼발 직각으로 구십 도로 뻗어주세요. 양손 옆으로 수평, 손끝까지 힘, 시선 오른손끝 따라갑니다. 오른 무릎 직각 상태 유지하고 이제 오른 팔꿈치 오른쪽 허벅지 위에 살짝 기대서 왼손을 왼쪽 엉덩이 뒤쪽 살짝 위쪽 받쳐서 어깨 열어주고 시선은 왼쪽 사선 바라볼게요. 오른손 바닥에 골반은 깊게 이완하고 이제 왼손을 천천히 올려볼 거예요. 손끝 쭉 뻗어서 천장으로 향했다가 이제 손끝, 손끝이 사선 멀리 뻗어질 수 있도록 하며 시선은 손끝 따라갑니다. 양손 바닥으로 가져가서 오른발 뒤로 다시 무릎 바닥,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가슴 밀어내면서 부장가산으로. 힘드신 분들은 아기 자세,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이고 손을 앞으로 뻗는 자세에서 잠시 휴식하셔도 돼요. 지금 아기 자세 다 같이 할게요. 호흡 깊게 내쉬어줍니다. 발가락 걸어 뒤꿈치 붙이고 down dog으로 다시 이제 왼발 앞으로 마시고 올라왔다가 내쉬며 직각 상태로 뻗어내주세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하고 왼쪽 골반 깊은 이완감 느끼고 이제 다시 양손 수평으로 뻗어서 왼발 구십 도로 열어주고 왼손 끝 바라보세요.
어깨 긴장 풀고 이제 왼쪽 허벅지에 왼 팔꿈치 기대서 오른손은 오른 골반 위쪽 받치고 시선 사선 멀리 천장, 왼손 바닥 왼발 옆에 바닥 짚고 어깨 연 상태에서 이제 다시 차근차근 오른손 뻗어서 손끝 쭉 끌어올렸다가 사선 멀리 손가락 끝까지 힘을 주세요. 오른쪽 옆구리까지 늘어나는 느낌. 양손 바닥 짚고 왼발 오른발 뒤로 다시 아기 자세로 호흡 편안하게 어깨 긴장도 풀어줍니다. 발 걸고요. 뒤꿈치 붙여서 down dog으로 마지막 호흡 다섯 번 진행해 볼게요. 손바닥 어디 한 군데 뜨지 않게 깊게 눌러주고요. 꼬리뼈 조금 더 위쪽으로 사선 멀리 천장 쪽으로 뻗어내는 느낌입니다. 허벅지 안쪽 조이면서 밀어내고 무릎 뒤까지 시원하게. 힘드신 분들은 무릎 굽힌 상태에서 척추 사이사이 공간 밀어주세요. 한 발 한 발 앞으로 와 척추 사선 멀리 한번 밀고 내쉬며 정수리 아래쪽으로 마시며 두 손 머리 위쪽으로 뻗어줄게요. 어깨 긴장 풀고 손 천천히 내려서 호흡 정리합니다.